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들 중 야베스는 단 두 절만 언급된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짧지만 그가 드린 기도는 아주 깊고 강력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고통과 슬픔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짊어졌지만 그는 자신의 삶을 그저 운명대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림으로써 자신의 인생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특별한 언변도 복잡한 형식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믿음과 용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향한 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고 그의 삶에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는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다는 소망을 다시 붙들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삶을 새롭게 세울 수 있습니다. 야베스의 짧은 기도 속에서 오늘 우리도 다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첫째, 야베스는 복에 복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그는 기도의 첫 문장에서 하나님께 복을 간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복을 구하는 기도를 조금 조심스럽게 여기거나 혹은 이기적인 기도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야베스는 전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담대하게 복을 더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시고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야베스의 이름은 슬픔과 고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 어머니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받았고 그 이름은 그의 인생 전체를 상징하는 굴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그 이름대로 살아가지 않겠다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에게 주어진 이름과 환경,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을 구했습니다. 단순한 물질적 축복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안에서 다시 세우기 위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 복에 복을 더하사라는 표현은 매우 강한 강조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적당한 복을 구한 것이 아니라 풍성한 복을 간절히 간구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조금만 도와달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겹겹이 부어주시기를 바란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기도가 욕심이 아닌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담대하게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복을 구하는 기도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에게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그리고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에 간절히 복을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을 기쁘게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은 야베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슬픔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존귀한 자라 부르셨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는 상처를 안고 태어났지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기도는 큰 도전이 됩니다. 혹시 지금 복을 구하는 것이 망설여지시나요? 혹시 하나님께 너무 많이 바라는 것 같아 조심스러우신가요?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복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을 넉넉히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야베스처럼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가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둘째, 야베스는 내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는 첫 번째 기도에서 하나님의 복을 간구한 후 이어서 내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지경이란 단순히 물리적인 땅의 범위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지경이라는 단어에는 경계, 범위, 한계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영역이 너무 작고 좁다고 느꼈고 그 경계를 하나님께서 넓혀주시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환경과 조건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슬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어린 시절부터 아마도 다른 사람들과 비교되며 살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삶의 무게도 작았고 영향력도 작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살아가는 이 삶의 울타리를 넓혀주십시오. 저의 생각의 한계, 저의 가능성의 한계, 저의 운명의 한계를 무너뜨려 주십시오. 이것은 단지 더 많은 것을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사명을 더 넓은 자리에서 감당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고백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도 종종 작은 지경 안에 머물러 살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환경, 한정된 기회, 제한된 관계 안에서 우리는 이것이 내 삶의 전부라고 단정짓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머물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믿음으로 그 경계를 넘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이시며 모세에게는 내가 보는 모든 땅을 다 주겠다고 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경계를 넓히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경계를 넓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야베스는 스스로 자신의 지경을 넓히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그것을 맡겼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기도의 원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환경을 바꾸고 억지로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식으로 삶이 확장되기를 기다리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경이 넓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이루어져야 진짜 축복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은 욕심이 되고 교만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지경이 넓어지지 않는가? 그것은 단지 기회를 놓쳐서가 아니라 지경이 넓어지기를 진심으로 원하지 않거나 그 기도를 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지경을 넓히신 이유는 그의 기도가 겸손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경계를 넓혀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단지 외적인 성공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의 표현입니다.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복을 통해 하나님께 어떤 영광을 돌릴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야베스의 지경은 실제로 넓어졌고 그의 삶은 형제들보다 더 존귀한 인생으로 기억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삶도 지금 좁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단순히 물질이나 기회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무대를 더 넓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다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도를 시작할 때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새로운 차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기도해 보십시오. 야베스처럼 당신의 삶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야베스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점점 더 깊어집니다. 그는 복을 구했고 지경의 확장을 간구한 후 이제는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으로 자신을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주의 손이라는 표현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적인 도우심과 보호, 인도하심을 구하는 간절한 고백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이 복을 받아도 삶의 지경이 넓어져도 그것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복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복을 지키고 감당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그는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손은 특별한 의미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홍해를 가르셨고 만나를 내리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고 물 위에 빠진 베드로를 붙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능력의 손이고 인도하시는 손이며 넘어지지 않게 붙드는 손입니다. 야베스는 이 하나님의 손이 자신에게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주의 손으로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도와달라는 수준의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이끌고 보호하고 인도하지 않으면 나는 복을 감당할 수 없고 넓어진 지경 속에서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깊은 자각에서 비롯된 기도입니다.
복을 받고 삶이 넓어지면 기쁘고 감사하지만 동시에 그만큼의 무게도 커집니다. 사람의 마음은 연약하고 상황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복을 달라고 기도한 후에 반드시 이 기도를 덧붙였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당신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복을 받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았기 때문에 더 간절하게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입니다. 지금 우리는 많은 것을 갖추려고 합니다. 더 넓은 일터, 더 좋은 환경, 더 많은 소유. 하지만 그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내면의 힘, 흔들리지 않는 평안, 넘어지지 않게 붙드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우리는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이 곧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는 이유는 복을 감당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베스의 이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복을 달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복을 지키게 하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출애굽기의 모세도 자신의 사명을 시작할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주의 손이 저와 함께하지 않으시면 저 홀로는 갈 수 없습니다. 다윗도 수많은 전쟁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삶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된 삶입니다. 나를 돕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흔들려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부족해도 겸손하게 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도 하나님의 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삶의 경계는 넓어졌지만 감당할 힘이 없어서 지쳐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은 많고 책임도 커졌고 기대도 높아졌지만 마음속은 자꾸 작아지고 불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주의 손으로 저를 도와주십시오. 내게 맡기신 이 삶을, 이 가정을, 이 사명을 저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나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야베스의 세 번째 기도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자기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계획에 기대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기도에 하나님은 기꺼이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도움을 구할 때 기뻐하시며 당신의 손을 내밀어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기도를 마음에 담아 보십시오. 복을 구하셨다면 이제는 그 복을 지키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을 구하십시오. 그 손이 오늘도 당신의 삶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넷째, 야베스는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의 마지막 기도는 그의 삶 전체를 담은 고백이었습니다. 복을 구했고 지경이 넓어졌으며 하나님의 손으로 도우심까지 구한 후 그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단순히 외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요청이 아닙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괴롭혀 온 내면의 고통과 불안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형통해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 계속 남아있는 고통과 두려움, 이름으로부터 시작된 상처와 슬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 환난이라는 단어는 물리적인 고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면의 억눌림, 반복되는 실패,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무거운 짐까지도 포함합니다. 근심이라는 표현도 단순히 걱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내면의 눌림과 쉼없는 불안을 뜻합니다. 야베스는 삶의 여러 외적인 조건들이 좋아졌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없는 내적인 고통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장 마지막에 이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 안에 있는 깊은 근심까지도 치유해 주십시오. 이것은 자기 내면을 정직하게 바라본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구하고 확장을 구하고 도우심도 구하지만 정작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상처와 근심은 그대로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복을 받아도 불안하고 지경이 넓어져도 외롭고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도 자꾸만 마음은 흔들립니다. 야베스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으로 영혼의 평안을 간절히 요청한 것입니다. 하나님, 복은 주셨고 지경도 넓히셨고 손으로 붙드셔도 근심이 사라지지 않으면 진짜 평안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의 삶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저의 마음도 지켜주시옵소서. 이 고백은 외적인 삶의 형편이 아니라 영혼의 진짜 자유를 향한 기도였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내가 만든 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을 삶의 중심에 두면 우리는 늘 두려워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것을 잃을까 봐 늘 불안하기 때문이다. 야베스는 자신의 삶 중심의 복도 아니고 확장도 아니고 능력도 아닌 하나님의 평안을 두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 마지막 기도의 본질입니다. 그는 복의 끝에서 평안을 갈망했고 형통함 속에서도 마음의 쉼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의 이 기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은 이 내면의 고백에도 기꺼이 응답하셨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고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정작 마음 한쪽에는 늘 근심이 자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이 좋아졌지만 여전히 마음은 쉬지 못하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환경을 가졌지만 자기 자신은 그 안에서 힘들어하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야베스의 마지막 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 근심에서 자유하게 하소서. 이 기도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근본적인 해방을 위한 간구입니다. 복을 많이 받아도 지경이 넓어져도 내면이 무너지면 그 모든 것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적인 힘이 됩니다. 바울도 빌립보서에서 고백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평강은 기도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야베스는 이 평강을 구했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동일한 하나님은 같은 기도를 드리는 당신의 마음에도 평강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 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이 깊은 근심까지도 치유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야베스는 성경에 단 두 절만 등장하지만 그의 기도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출생부터 슬픔과 고통의 이름을 안고 살아야 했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이름과 환경을 운명처럼 받아들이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삶의 방향을 돌이켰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복에 복을 더해달라고 구했지만 그 복은 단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삶 전체였습니다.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했지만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주의 손으로 도와달라는 기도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고자 했던 겸손의 표현이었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마지막 기도는 외적인 성공보다 더 중요한 내면의 평안을 갈망하는 영혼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것은 야베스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닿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도 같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삶의 슬픔이 있고 지경의 한계가 있으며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있고 설명할 수 없는 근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기도는 환경을 바꾸는 힘일 뿐 아니라 내면을 치유하고 인생의 방향을 바로잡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이제 당신의 기도 차례입니다. 복을 구하십시오. 지경의 넓어짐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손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 근심까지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생에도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가 구하는 것을 내가 허락하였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다시 기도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